안녕하세요. 잡초근성 이슈라디오 잡초근성 인사드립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에는 정치나 시사, 경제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 뭔가 굉장히 무섭게 파고드는 댓글 부대가 있다고 해서 해당 뉴스를 중점적으로 한번 전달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댓글 부대를 파견한 나라는 다름 아닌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에서 댓글 부대를 한국에 파견을 해가지고 우리의 분란을 조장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해당 뉴스를 시작으로 한국 사람이 독도에 갔다는 이유만으로 욕을 먹고 있어요. 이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까지 두 가지 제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기차 누가 사냐? 알테쉬가 좋아. 알고 보니 중국 댓글 부대, 중국 전기차 등 한중 경쟁 분야에서 조직적으로 댓글을 달고 있다. 한국산 걸러버려. 알테쉬가 최고야. 중국 편 드는 댓글 수상쩍더라니. 이런 뉴스가 팡팡팡 올라왔어요. 아니 뭐야, 무슨 일이야? 중국이 왜 무슨 짓을 했는데? 하고 이 뉴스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국내 대학교 연구팀에서 인지전 실태파악 보고서를 공개를 했어요. 여기서 인지전이 뭐냐면은, 잠깐 구독, 좋아요 잊으신 거 아니겠죠? 적의 지도부나 국민들에게 가짜 정보를 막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합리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잘못된 실수나 이런 것들을 유발을 해가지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게 인지전이에요. 그런데 이런 인지전 실태파악 보고서를 딱 내놓은 걸 보니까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중국의 댓글 부대 사건이 나왔다 이겁니다. 이 대학교 연구팀에서 작년 칠월부터 올해 팔월까지 한 십삼 개월 되겠죠? 쭉 조사를 했어요. 네이버, 유튜브, 네이트 이런 큰 사이트들의 댓글들을 조사를 했는데 뭐 연예 뉴스나 이런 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특히 어떤 댓글들을 봤냐? 경쟁 산업 분야, 전기차, 배터리, 이커머스, 스마트폰 이런 경쟁 산업 분야의 댓글들을 쭉 조사를 해본 거예요. 그러면은 마냥 볼 수는 없잖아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미 해외에서는 이런 일들을 많이 겪었었나 봐요. 그래서 해외 선행 연구에 사용된 중국인 계정 식별 기준을 딱 적용해서 본 건데, 이게 어떻게 식별을 하나 봤더니 중국식 번역체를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 뭐 호텔 같은 거 예약할 때 밑에 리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분명히 한국말이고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진짜 어, 번역기 돌린 것 같은 그런 말들, 어, 이런 것들을 또 본 거고, 중국 고유의 아이디, 프로필의 특성들을 한번 쫙 본 거, 동일 아이디에 반복적으로 어떤 댓글들을 달았나 쭉 분석을 한 겁니다. 해보니까 네이버에서만 칠십칠 개 이상의 계정이 발견이 됐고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곳은 유튜브라고 해요. 그리고 이 댓글 부대가 그냥 아무렇게나 댓글들을 달고 다니는 게 아니고 점조직으로서 서로는 서로 몰라요. 누가 누군지 모르지만 아무튼 나는 어떠한 상부의 명령을 하달 받아서 댓글들을 그렇게 싸 지르고 다니고 있다라는 게 이번 대학교 연구팀이 밝혀낸 성과인데요. 그러면 이 댓글 부대가 어떤 식으로 선동을 하냐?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겁주기, 갈라치기, 버리기. 겁주기는요, 이런 거예요. 중국 품질이 최고인데 아직도 너 그거 모르냐? 아직도 한국 거 제품 쓰고 있냐? 야, 넌 생각이 없어? 뇌가 없어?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게 겁주기고, 갈라치기는 뭐냐? 우리가 이제 많이 아는 것들입니다. 지역, 남자와 여자, 정치, 이런 부분들 굉장히 민감하고 싸우기 좋은 부분들이죠. 이런 거에 대해서 쓱쓱 똥구녕을 긁어주면서 싸움을 할 수 있게 유도를 하는 게 갈라치기고, 버리기 기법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을 비판하는 제정신 박힌 국내 매체가 있겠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국내 매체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는 이런 버리기 기법까지 총 세 가지 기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를 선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얘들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어떤 게 있을까? 겁주기는 알리, 테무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알리, 테무 가격 한번 봐봐. 어? 얼마나 싸? 국내에서 사는 사람들이 바보 아니야? 진짜로 생각 없는 사람들 아니야? 뭐라고? 국내 제품이 더 안전하다고? 야 임마, 어차피 국내에서 파는 것들도 전부 다 중국에서 만든 거 수입에다 파는 건데, 아 니들 진짜 그렇게 생각이 없어? 알리에서 이천 원짜리 너 국내에서 사면 이만 원이다? 너 그렇게 부자냐? 야, 지금 같은 고물가 시대에는 알테쉬님들한테 정말 고마워야 돼. 우리 같은 서민이 숨쉬게 해주는 유일한 탈출구야. 이런 식으로. 또, 야, 아직도 흉기차, 이 흉기차라는 게 현대기아차를 굉장히 저속하게 표현하는 그런 말이에요. 흉기차를 아직도 타고 다녀? 야, 그 비싼 돈을 주고, 야, 이번에 새로 들어온 중국차 안 봤어? 디자인 괜찮지, 성능 괜찮지, 가격 봐봐. 얼마나 좋아. 이제는 중국 세상이라니까? 이런 식으로. 또 우리 핸드폰, 삼성폰 끝났어, 끝났어. 이번에 화웨이에서, 샤오미에서, 어디에서 나온 핸드폰 봐봐라. 두 번 접는단다. 성능 더 좋단다. 이런 식으로 우리를 겁주는 거예요. 마치 한국 제품을 쓰면은 어, 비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내가 생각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몰아가는 거죠. 이런 겁주기 기법. 또 그 다음, 갈라치기 기법. 야, 남자가 없어져야 세상이 평화로워져. 여성들만의 세상을 구축하자! 이런 것들. 또 아이고, 저 저 저 저 저 여자들 저것들 암탉이 울기 시작하면은 나라가 망해요. 좀 조용히 좀 있어. 이런 댓글들. 또 전라도, 경상도, 이거는 워낙 우리가 오래됐죠. 그런데 거기에 조금 더 뒤에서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경상도 놈들 저것들, 전라도 놈들 저것들 이러면서 어, 이렇게 갈라치고 정치적으로도 갈라칩니다. 지금은 뭐 <laughs> 솔직히 조금 혼란한 시기이긴 한데 정치적으로 어찌 됐건 정치적으로도 갈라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분열을 막 시키는 거예요. 다른 또 기법, 버리기 기법. 아이고, 우리는 어차피 미국의 속국이잖아. 우리 큰형님 미국 눈치 잘 봐야 우리가 살아요. 일본은 미국하고 어깨를 나란히 두고 있는 그런 나라잖아. 미국하고 일본에 바짝 엎드려가지고 잘 보여야지 우리 한국이 살 수 있는 거야. 우리 조선놈들이 언젠 제대로 뭐 한 적이나 있어? 우리가 제대로 뭐, 어? 다른 거 크게 해본 적 있냐고. 식민지배나 당하고 그러고 살았지. 아이고, 살기 참 힘들어. 헬조선이야, 헬조선. 여긴 지옥이야, 지옥. 우리는 너무 불행한 사람들이야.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버리기 기법은. 이런 세 가지 기법들을 짬뽕을 해가지고 우리를 세뇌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선동을 하고 있고. 자, 얘네들이 그럼 선동만 하냐? 아니에요. 또 미국이 중국을 막 제재를 했다. 기사들. 또는 중국이 어떤 일을 했는데 이게 성과가 좋았다라고 하는 중국에 대해 좋은 기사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칭찬을 해주거나 중국의 편을 엄청 들어주는 이런 댓글 작업을 또 병행을 하고 있고, 이런 댓글들 내용을 보니까 이거는 너무 뻔히 보이는 게 중국의 입장과 중국 중앙티비, 씨씨티비 내용과 아주 내용이 흡사하더라 이겁니다. 진짜로 중국 사람이 중국의 입장을 딱 가져와서 댓글을 다는 것처럼. 야, 근데 야, 그거 별거 아니지 않냐? 이게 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야기 서두에 인지전을 벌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인지전이 초연결 사회가 우리가 구축이 되면서 굉장히 무섭게 발전한 게 인지전이에요. 초연결 사회가 뭐냐? 우리가 옛날에는요, 인터넷이 없던 시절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더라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하는 게 굉장히 국한됐었어요. 내가 실제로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수준에서 딱 끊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터넷이란 게 도입이 되면서 저기 서울에 있는 사람, 강릉에 있는 사람, 제주도에 있는 사람, 얼굴도 모르고 뭐 하는 사람인지 나이도 모르지만 서로의 생각을 필터 없이 나누기 시작을 했어요. 서로 연결이 돼버리는 거예요. 초연결. 이러다 보니까 중간중간 중간에 어떠한 뿌락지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반동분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이런 불손 세력들을 넣어놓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에 이끌려 갈 수 있는 그런 초연결 사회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인지전이 되게 발전을 했고, 그게 지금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생활에 녹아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런 기사를 그냥 헤헤 그런 일이 있었구만 하고 넘길 게 아니고, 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지금 내가 이렇게 왜 생각하고 있지? 라고 다시 한번 내 생각, 주의를 환기시켜 볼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로는 배우 이시영 씨 있죠. 아, 복싱 정말 멋있게 하시는 배우 이시영 씨가 독도를 방문을 했는데 일본인들한테서 악플 테러를 그렇게 받았다는 거예요. 뭔 진짜 이런 개 말 같지도 않은 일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에 갔는데 왜 욕을 먹어야 됩니까? 이 일본 사람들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시영 씨한테 뭐라고 했나 봤더니 뭐 너 팔로워 취소하겠다. 너 일본은 들어올 생각 하지도 마라. 저, 저 네가 찍은 영화는 앞으로 절대 안 본다. 우리 땅에서 나가라. 우리 다케시마에서 나가라. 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육두 문자까지 해가지고 정말 많은 답글들이 달렸다고 해요. 정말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이 한국에 갔는데 왜 욕을 먹어야 되나? 아, 진짜로 이건 저도 화가 많이 나는데, 이시영 씨가 독도에 가서 인증샷을 올릴 때 이런 반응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못 하셨을까요? 어느 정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독도가 한국 땅이기 때문에 용기 내서 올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 에스엔에스에. 어찌 됐건 일본 놈들이 욕을 하건 뭘 하건 그걸 다 떠나서 한 개인이 이렇게 용기를 낸 거에 대해서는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경의를 이시영 배우님께 표합니다. 그러면 한 개인도 이렇게 용기 내서 독도가 우리 땅이다, 일본 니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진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우리 한국 정부는 독도 방어 훈련은 눈치 보이니까 비공개로 했고요. 전국에 놓여져 있는 독도 조형물은 죄다 철거하고요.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다 그러고 있고요. 제발 제발 그런 식으로 좀 하지 마시고 한국 사람이 한국 땅에 갔을 때 욕 안 먹도록, 한국인이 당당해지도록 제발 잘 좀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진짜 간절히. 이런 얘기를 제가 하면서 문득 생각이 든 게 있는데요. 이순신 장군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는 간사스럽기 짝이 없어 신의를 지켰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다. 우리나라를 일본으로부터 구하신 영웅이시죠, 이순신 장군님. 그 장군님께서 이 말씀을 괜히 하셨겠냐고요.
이순신 장군님이 왜 목숨 걸고 배 타고 일본 놈들을 막아주고 또 전쟁이 끝날 무렵에 도망가는 일본 놈들을 굳이 또 목숨 걸고 가서 왜 때려잡았을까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본인의 하나뿐인 목숨을 걸었다고 전 생각을 하는데요. 이순신 장군님이 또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신 많은 독립투사분들께서 이 뉴스를 보면 정말 땅속에서 통곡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제발 한국 사람이 한국에 갔다고 욕먹는 이런 개 말 같지도 않은 뉴스가 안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이렇게 마쳐보고요. 열심히 준비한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너무너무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힘든 일, 황당한 일, 직장 상사의 갑질, 뭐 여러 가지 일들 있잖아요. 아래 보이는 메일 주소로 제보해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열심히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천배 만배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잡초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